자, 일, 일, 일삼팔팔. 자, n이 자연수일 때, 어?
그것만 해주세요.
뭐만 해달라고?
아, 잠시만, 십 초만요. 일삼팔팔. 어, 니은.
다은이도 물어봤어? 이거 아니야? 니은만 해라고?
네.
자, 니은만 해볼게요. n이 일일 때, 그럼 에프엑스 결정 나네? 에프엑스가 x분의 엘엔엑스 이렇게 됐을 거고, 영에서 이의 이분의 삼 제곱까지의 y는 에프엑스의 그래프가 위로 볼록하냐. 이건 이제 에프투 프라임 x만 보면 되잖아. 요 구간에서 얘가 영보다 어떠면 되는 거지? 위볼이 나오려면은 이 이계도 함수의 부호가, 그치, 작으면 되는 건 거죠. 그럼 미분하면 되겠네. 에프투 프라임 x, 아, prime x는 x제곱에다가 여기 미분하고 그대로 하면은 일이죠. 마이너스 금이 해주면 엘엔엑스 되겠네. 그 다음에 에프투 prime x 한 번 더 미분할 수 있잖아. x 네제곱에다가 얘 미분하면 마이너스 x분의 일이잖아. 거기다가 x제곱 곱해지니까 마이너스 x 됐을 거고, 마이너스 얘 그대로 쓰고 얘 미분하는 거니까 밑에 거 미분한 거랑 일 마이너스 엘엔엑스 이렇게 쓸 수 있겠다. 그쵸? 그럼 x 네제곱에다가 여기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이엑스 나오니까 마이너스 삼엑스 됐을 거고, 요거 두 개는 이엑스 엘엔엑스 이렇게 될 거 아니야. 보여요? 그 다음에 x 네제곱분의 x 묶어줄까? 그럼 이 엘엔엑스 마이너스 삼이 됐을 거고, 그럼 여기 지금 영 되는 지점이 두 개 있잖아요. x는 영이랑 이 엘엔엑스가 이분의 삼 될 땐 거니까 이게 이의 이분의 삼 제곱 되는 건 거지. 여기까지 괜찮아? 그럼 이 사이에서 지금 정확하게 이 양끝값이 영 되는 지점이 되는 건 거고, 다 됐나?
네.
안 해도 돼 그러면? 오케이 오케이. 자, 그럼 일사공이 가볼게요. 일사공이. 자, 함수 에프엑스는 엑스엔제곱 이의 마이너스 엑스제곱에 대해서 보기의 설명 중 옳은 것을 모두 고른 것은 n이 짝수일 때 에프엑스의 최소값은 영이다. n이 짝수일 때, n이 홀수일 때. 일단은 뭐 최소값 얘기를 나오면은 요마 그 값을 좀 찾아주셔야 됩니다. 근데 이렇게 이 지수함수랑 다항함수의 곱은 그래프 자체가 좀 자주 나오기 때문에 좀 그릴 수 있으셔야 돼요. 자, 그래서 일단 해볼게. 극한값 먼저 구해볼까? 일단 극한값을 구해보면은 이 홀수 짝수로 나눠야 되는 이유가 좀 나옵니다. 여기 엑스엔제곱에 이의 마이너스 엑스제곱 써주면 이 마이너스 무한대가 여기 들어가면은 플러스 무한대가 되겠다. 그쵸? 그래서 이게 어디로 가버리는 거야? 무한대로 갈 거고, 이게 홀수면은 마이너스 무한대의 홀수 제곱은 여전히 음수가 될 거 아니에요. 여기까지 괜찮을까요? 그래서 이걸 조금 나눌게요.
영이라 적혀있네.
뭐가 영이야? 아니 아니 난 마이너스 무한대 보고 있는 거야.
네, 몰랐어요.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그럼 n이 홀수일 때는 얘가 극한값이 몇이 되는 건 거냐면, 그러니까 이렇게 쓸게요. 홀수일 때는 마이너스 얘도 무한대, 얘는 마이너스 무한대 곱하기 무한대니까 마이너스 무한대로 가겠다, 그쵸? 이거 괜찮을까요? 이건 n이 홀수일 땐 거예요. 그 다음에 짝, 얘가 지금 짝수일 때는 이게 마이너스의 짝수 제곱이 되면 어차피 그냥 무한대 되는 거잖아. 무한대 곱하기 무한대니까 뭐가 돼? 무한대 되겠죠. 이게 짝수일 때 이렇게 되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clears throat> 이게 양수, 음수, 아, 홀수, 짝수 상관없이 그냥 무한대로 가게 되면은 얘는 어차피 무한대일 거고, 왜냐면 양수만 집어넣는 거니까 엄청 큰 양수들. 그다음 여기는 무한대로 가게 되면은 이게 더 빨리, 얘가 무한대로 가는 것보다 더 빨리 몇으로 수렴해? 영으로 수렴합니다. 그래서 얘는 어차피 또 극한값이 영이라는 것까지 알려줬잖아요. 요까지 괜찮죠? 자, 그 다음 두 번째는 극값. 자, 에프 프라임 x에 미분해주면은 e의 마이너스 x제곱을 묶어볼게. 그럼 미그, 미그 해주면은 엔엑스의 엔 마이너스 일 제곱 될 거고, 더하기 금이 되겠죠. 얘 미분한 마이너스일 거고요. 그 다음 엑스엔제곱 그대로 되니까 이렇게 풀리겠지? 그럼 묶이죠? x의 엔 마이너스 일 제곱으로. 자, 묶고 나면 여기 뭐만 남아? n만 남죠. 그 다음 여기는 마이너스 x 이렇게 남을 거예요. 괜찮죠? 그럼 이게 영 되는 지점이 두 군데가 보입니다. 얘가 영이 되는 순간이 얘는 어차피 영 될 일이 없고요. 얘가 몇이거나 영이거나 아니면은 몇일 때?
영.
n일 때 이렇게 되는 건 거예요. 여기까지 괜찮겠죠? 자, 그러면은 영에서 어차피 n은 지금 이보다 큰 정수라고 했으니까 여기 영이 있고 여기 이가 있었다고 한번 쳐봅시다. 자, 홀수일 때는 어떻게 될 거냐면 얘가 지금 얘는 부호가 확실하죠. n보다 작을 때는 뭔 거야? n보다 작을 때는 엔 마이너스 x의 부호 먼저 볼게요. 얘 n보다 작을 때는 플러스야, 양, 플러스야, 말, 어?
마이너스. 아, 뭐라는 거야, 그럼.
플러스죠, 플러스. 여기까지 괜찮을까요? 그 다음에 당연히 뭐 영까지도 플러스였을 거고, 그러니까 이거 이전에는 전부 다 플러스라는 건 겁니다. 그 다음에 n 이후에는 뭐가 되는 거야? 마이너스 이렇게 될 거 아니에요. 그쵸? 네, 마이너스 하나만 씁시다. 그 다음에 이 x의 엔 마이너스 일 제곱 같은 경우는 영보다 작을 때는 지금 뭐가 나올 거고? 이게 좀 다르죠. n이 지금 홀수일 때는 얘가 홀수, 어차피 홀수가 이 이상 정수라서 삼부터 들어갈 거거든요. n이 홀수면은 오히려 이게 짝수가 나오는 건 거예요. 괜찮을까요? 짝수가 나오면 얘 부호는 어때?
영보다 작든 크든 항상 무슨 수가 되는 거야? 항상 양수가 되는 건 겁니다. 여기까지 괜찮을까요? 그 다음에 n이 짝수일 때는 얘가 짝수면은 오히려 이게 홀수가 되는 건 거죠. 뭐 이 집어넣었다고 생각을 해봐요. 그럼 일 되는 거 아니야. 사 집어넣으면 삼이 되는 건 거고. 이거 이해 갔어? 오케이. 그럼 영보다 작을 때는 음수야, 양수야? 영보다 작을 때는 음수 되겠죠. 여기서는 영 됐을 거고 그 다음에는 여기가 양수 되고 이렇게 흘러가는 겁니다. 괜찮을까요? 얘가 짝수면은 이게 지금 홀수가 되는 건 거라고. 홀수면은 영보다 작은 값 집어넣으면은 음수 나오는 건 거잖아. 이거 괜찮아? 자, 그럼 에프 프라임 x의 부호가 홀수일 때랑 짝수일 때가 좀 다릅니다. 홀수일 때는 영에서 영 되는 건 맞는데 어, 여기다 쓸까? 아, 영 이렇게 쓸게요. 자, 근데 홀수일 때는 얘네들 곱하면은 양수죠? 얘네들 곱하면 또 뭔 거야? 양수고 n일 때도 영 되는데 곱하면 뭐가 돼? 음수돼서 즉 영에서는 그 값을 안 가진다는 건 거예요. 그럼 그래프가 어떻게 그려질 거냐면 에프 프라임의 부호만 보자면 영이 있고 이렇게 n이 있는데 양수 됐다가 그냥 대충 그려보자면 요런 느낌이 나오는 겁니다. 그다음 짝수일 때는 에프 프라임 x의 부호가 어떻게 되냐면 이렇게 뒤에 곱하는 거죠. 뭔 거야? 마이너스 될 거고 이땐 영 되는 거죠. 이렇게 뒤에 곱하면 또 뭔 거예요? 양수. 그 다음에 곱하면은 마이너스가 돼서 요때도 극값, 요때도 극값이 되는 건 거예요. 그럼 영, n 이렇게 썼다 치면은 그냥 그의 개형만 그냥 보자면은 그냥 요런 느낌이 난다는 겁니다. 요까지 괜찮을까요? 윤서 모르겠지? 진짜 모르겠, 모르겠지? 오케이, 오케이. 다시, 다시. 이게 지금 에프 프라임 x가 얘는 어차피 맨날 맨날 양수란 말이야. 그러니까 부호 결정을 하는 인수가 x의 엔 마이너스 일 제곱이랑 엔 마이너스 x 이 두 개거든요. 요까지 괜찮아? 그럼 엔 마이너스 x랑 x의 엔 마이너스 일 제곱은 일단 영 되는 지점이 얘는 영, 얘는 n에서 영이 되잖아. 그게 에프 프라임이 영이 된 지점인 건 거야. 그럼 거기서 그 값이 나오는지 안 나오는지는 부호 변화를 따져봐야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요 인수를 따로따로 지금 본 겁니다. 여기 엑스엔 마이너스 일 제곱은 홀수일 때랑 짝수일 때가 양수, 음수가 좀 다르단 말이에요. 영보다 작을 때 지금 홀수를 집어넣으면은 여기가 마이너스 일이 되기 때문에 오히려 이 지수가 짝수가 된다고. 괜찮아? 그럼 짝수 지수 같은 경우는 음수를 넣거나 양수를 넣거나 다 양수가 나오잖아. 그걸 그냥 쓴 거예요, 부호를. 여기까지 괜찮죠? 그 다음에 짝수를 넣어버리면은 이 n은 오히려 홀수가 돼요, 이 지수가. 그럼 영보다 작을 땐 음수고 영보다 클 땐 양수가 나올 거라는 건 거지. 뭔 말인지 알겠죠? 그 다음 엔 마이너스 x는 어차피 일 차 함수잖아요. n보다 작을 때는 양수 나오고 n보다 클 때는 음수가 나온다는 겁니다. 그럼 g'은 이거랑 이거랑 곱해져 있는 건 거예요. 아, f'은. 얘네 얘네 곱해주면은 일단 영에서 영, 이 n에서는 영이 됐을 것이고 홀수일 때랑 짝수일 때의 부호 변화 다르다는 건 거예요. 홀수일 때는 얘네들 곱해지가 플러스, 플러스, 마이너스, 얘는 마이너스, 플러스, 마이너스 될 거라는 거지. 여기까지 괜찮아? 자, 그러면은 개형이 어떻게 그려지냐면 일단 홀수일 때의 그래프, 이 보시면은 무조건 에프 영은 몇이야? 영 집어넣으면은 영 나오잖아요. 그럼 영, 영 지날 거고요. 그다음에 둘 다 동일한 거는 뭔 거냐면 n에서 얘도 극대값, 얘도 극대값을 갖는다는 겁니다. 자, 그럼 어쨌든 간에 n에서 극대값 가지는데 여기 n 집어넣어 주시면은 에프엔은 n의 n제곱에 e의 마이너스 n제곱 되는 건 거죠. 요거를 e의 n제곱분의 n의 n제곱이라 그냥 쓸게요. 괜찮을까요? 그럼 얘는 양수잖아. 이의 n제곱도 양수고 n의 n제곱도 자연수만 넣고 정수, 이 이상의 정수면 자연수밖에 없죠. 어쨌든 얘도 양수일 겁니다. 그 다음에 여기 마이너스 무한대로 가면은 지금 홀수인 상황이거든요. 어디로 간다고 했어? 마이너스 무한대로. 그럼 일로 쭉 가다가 여기서 이 미분계수가 잠시 영이 됐다가 여기서 극대를 갖고 여기서는 이제 영으로 수렴하는 요런 개형이 나오는 거예요. 홀수에서는. 그 다음에 짝수에서는 어떻게 그려지냐면, 자, 짝수에서는 마찬가지로 영, 영과 n, 이의 n제곱분의 n, n제곱은 똑같이 지나는 건 거예요. 근데 얘는 영보다 작은 데로 가면 어디로 가?
무한대.
무한대로 갈 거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 극대 가지고 여기서는 수렴하는 요런 차이가 있다는 거죠. 홀수일 때와 짝수일 때가. 요까지 괜찮을까요? 자, 일단 기역 풀어볼게. n이 짝수일 때, n이 짝수일 때가 지금 요 상황이죠. 에프엑스의 최소값은 영이다. 지금 그래프 보시면은 극소값이 존재하고 그것보다 떨어질 일이 없어요. 이 극한값이 영이기 때문에. 그러면은 최소값 영 맞습니다. 괜찮나요? 그다음 n이 짝수일 때 에프엑스는 x는 영에서 극소값을 갖고 맞죠? x는에서 극대값, 극대값을 갖는다. 얘도 맞는 건 거예요. 그다음 n이 홀수일 때, 홀수일 때는 x는 영에서 극대값 맞아 아니야? 아니죠. 여기 부호변화 안 일어난다고 했습니다. 얘 틀린 건 거고. 이 리을은 토요일 날에 그 애은이랑 한참 동안 고민하던 그 문제입니다. <laughs> 이게 정말 어이없게 풀렸는데 우린 이걸 다 계산해봤거든요. 자, 근데 너희는 그렇게 고생하지 말라고 우리가 고생했으니까. 에프프라임 A가 이의 n제곱분의 n의 엔 마이너스 일 제곱을 만족시키는 A가 구간 영, n에 존재한다. 그러니까 이렇게 존재성을 그 물어보는 거는 첫 번째는 이제 사이값 정리가 있고, 사이값 정리가 이제 근이 존재한다는 건 거 아니야. 그럼 여기서 에프프라임 A가 얘가 된다는 건 거는 뭐 내가 이걸 보내줘서 에프프라임 A 마이너스 이의 n제곱 n의 엔 마이너스 일 제곱을 뭐 새로운 함수 지에이라고 놨다고 칩시다. 이렇게 놨을 때 지 영 곱하기 지엔이 만약에 영보다 작아지면은 무조건 이게 영이 되는 지점이 있다는 건 거 아니에요. 그 구간 안에서. 사이값 정리 뭔지 기억 안 나?
에이, 정말. 야, 이거 뭐야 이게. 몰라. 알파랑 베타 있었다 칩시다. 여기서 연속인 애가 있으면 돼요. 뭐 미분 가능까지 필요 없고 연속만 되면은 이렇게 지나칠 때 반드시 x축을 지날 수밖에 없다는 얘기 아니야. 그러면 알파 베타 사이에 이 그 적어도 하나의 실근이 존재한다. 그게 사이값 정리였거든요. 그래서 내가 이 구간에서 영이 되는 지점은 모르지만 그 존재성만 내가 판단하고 싶을 때는 그 구간의 양끝값을 집어넣어서 이게 음수인지만 보여주면 됐었습니다. 기억 안 나요? 괜찮아 이거는? 자, 그 다음에 어쨌든 이게 있는데 얘는 계산해 보면은 뭐 둘 다 영이 나오나 그래요. 둘 다 영인지 음수인지. 그러니까 사이값 정리를 우리가 못 쓴다는 얘기죠. 두 번째 존재성 판단할 수 있는 게 평균값 정리가 또 있습니다. 뭐 롤의 정리기도 하고 이 안에 있는 게. 얘는 뭐였냐면 미분이 가능해야 돼요. 얘는 x는 a가 있고 x는 b가 이렇게 있었을 때 이 구간 안에서 미분 가능한 어떤 함수가 이렇게 있는 건 거예요. 자, 그러면은 이 a, 에프에이와 b, 에프비의 이 평균 변화율이 있겠죠. 걔랑 똑같은 값을 가지는 순간 변화율이 이 구간 안에서 적어도 한 개는 존재한다라는 게 평균값 정리였잖아. 여기까지 괜찮을까요? 자, 그럼 얘 잘 보세요. 일단 요 값을 조금 잘 보셔야 되는데 에프 프라임 A, 즉 미분 계수가 a에서의 미분 계수가 이의 n제곱분의 n의 엔 마이너스 일 제곱이 되는 경우가 있다는 얘기 아니야. 자, 근데 이거는 요거 n의 마이너스 일 제곱을 앞으로 n으로 빼볼게요. 그 다음에 이의 n제곱분의 그럼 n의 n제곱만 남는데 그게 뭐야? 에프 n이죠. 이까지 쓰고도 내가 생각을 못했었거든요. 아무튼 요건데 얘는 지금 뭔 거냐면 엔 마이너스 영에 에프 영이 영이잖아. 그러니까 영, 영에서 n, 에프엔까지의 기울기를 뜻하는 건 겁니다. 뭔 말인지 알겠나요? 여기서 해볼게. 이게 둘 다 똑같잖아. 영, 영이랑 n, 에프엔 같은 경우는 지금 홀수든 짝수든 같은 값을 가진단 말이에요. 영을 지나고 그 다음에 n에선 이 n제곱, n n제곱 되고 이 기울기 계산해 보시면은 n분의 이게 되니까 딱 이 값이 나온단 말이에요. 그럼 얘랑 같아지는 이 순간 변화율이 이 사이에 얘는 미분 가능한 함수니까 적어도 한 개는 존재할 거라는 거죠. 그럼 리을은 이제 평균값 정리에 의해서 맞다가 되는 겁니다. 자, 천사백칠 번 해볼게요. 이거는 계산하면 돼. 이거 이상 아마 최대 최소에 대한 문제일 건데, 그 이제 미분할 수 있냐 이런 문제입니다. 함수식 세운 다음에 미분할 수 있냐. 자, 양수 a에 대해서 닫힌 구간 영 에이에서 함수 이거의 최대값을 엠에이라 할 때 극한값을 구해주세요. 결국 이거의 최대값을 일단 찾아줘야 되는 건 거죠. 그럼 최대값을 나한테 뭐 그래프를 직접적으로 뭐 그려내라 이런 게 아니라 잠께. 자, 자, 그럼 이거 한번 미분해 봅시다. 시우다 미분해봐.
어, 루트 a제곱 마이너스 x제곱 x 플러스 a에다가 이분의 일 이 루트 a제곱 마이너스 x제곱 분의 마이너스 이
옳지. 그 다음 더하기 a에다가 이 루트 a제곱 마이너스 분의 옳지. 이렇게 쭉쭉 날라가겠다. 그쵸? 그럼 얘를 지금 영 되는 지점 보려면은 통분시켜야 돼요. 루트 a제곱 마이너스 x제곱분의 여기는 지금 이거 밑에 분모 깔아주면 옳지.
이제곱 마이너스 x제곱 마이너스 x제곱 마이너스 a
이거 그대로 나올 거겠다. 그치? 그럼 얘네 두 개 마이너스 x제곱 마이너스 ax 옳지. 그럼 루트 a제곱 마이너스 x제곱에다가 여기는 마이너스 이엑스제곱에 마이너스 ax 플러스 a제곱 이렇게 되는 건 거 아니야. 자, 요거 한번 봅시다. 얘만 보면 되죠. 왜냐하면 이거는 영, a 사이에서는 반드시 양수예요. 요 애만 잘 보시면 되고, 마이너스 묶어주면은 이엑스제곱 플러스 ax 마이너스 a제곱이 되는 건데 이, 일, 에이에이 되고 여기 뿔마 해주면 인수분해 가능하다. 그죠? 마이너스 이엑스 마이너스 a, x 플러스 a. 그럼 얘가 뭐가 되냐면 마이너스 a랑 양수 a에 대하여 그 다음 이분의 a가 있는데 그래프가 이렇게 그려지게 되는 겁니다. 근데 영에서 a까지 했잖아요. 그럼 x는 영 여기 어딘가 있을 거고 이분의 a보다 조금 더 큰 데에 a라는 게 있겠죠? 이까지 괜찮아요? 그럼 내가 보고자 하는 구간에서 지금 극값이 유일하게 하나밖에 없고 그게 하필 또 극대죠. 그럼 반드시 이게 최대가 될 겁니다. 괜찮나요? 그럼 나한테 물어보는 이 최대값 엠에이는 뭔 거냐면 에프 이분의 a를 구해달라는 건 거예요. 여기 이분의 a 넣읍시다. 그럼 이분의 몇 a에다가 삼 에이에다가 여기 이분의 a 넣어주면은 a제곱 마이너스 사분의 a제곱 돼서 사분의 뭐가 돼?
삼 에이 삼 에이
삼 에이제곱. 루트 씌워주면은 이분의 루트 삼 에이 이렇게 될 거 아니야. 그럼 사분의 삼 루트 삼 에이 제곱이 되는 건 거고, 이거 여기 써가지고 극한값 계산할 수 있겠죠. 자, 그 다음에 일사삼칠 해볼게요. 일사삼칠. 자, 그림에서 부채꼴 오피큐는 반지름 길이가 일인 사분원이고 선분 에이비는 반지름 오피에 평행하며 에이비씨디는 정사각형이다. 에이오비가 세타인데 색칠한 부분. 자, 색칠한 부분 넓이를 일단은 함수식으로 표현할 수 있어야 되고, 이거는 자, 에이오비 삼각형에다가 이 사각형 에이비씨디 더한 다음에 부채꼴 에이오큐를 빼버리면 나오는 건가 아니야. 요건 아마 다 생각할 수 있을 거고요. 여기가 일이잖아. 반지름이니까. 여기 사인 세타 될 거고 여기는 이제 코사인 세타 될 겁니다. 그래서 얘는 이분의 일 사인 세타 코사인 세타가 됐을 거고, 그 다음에 이게 정사각형이라 했으니까 이거 제곱하면 되는 거죠. 사인 제곱 세타가 이마 넓이가 될 거예요. 그다음 부채꼴 에이오큐 넓이는 이분의 일 알 제곱 세타니까 그냥 이분의 일 세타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이게 S 세타라는 거지. 그럼 최대가 되도록 무조건 미분하는 거야. 미분하면은 최대가 되도록 한다는 거는 분명 극대가 유일하게 하나 나올 겁니다. 자, 이거 일단 미분해 볼게요. 얘 미분해주면 얘는 일단 뭐 이거를 배각 공식 써서 어?
팔분의 팔분의 코사인 이 세타.
뭐가? 뭐라고?
팔분의 코사인 이 세타 아닌가?
아, 그렇게 풀어도 되고 코사인이 아니라 사인 이 세타라고 해야지.
아니요, 미분.
어? 얘 미분했단 얘기야?
네.
미그금이 한 거야? 아, 이 세타로 훔쳐가지고.
아니요, 그냥 이 세타로 해서.
아, 그럼 뭐 상관없어요. 뭐 그렇게 해야 되는데 아마 다시 풀어내야 될 겁니다. 그래서 뭐 이렇게 써도 되고, 차라리 근데 이게 어차피 이 세타로는 계산이 안 돼서 그냥 그대로 있는 대로 할게요. 얘 미그 하면은 마이너스 코사인 제곱 세타 이렇게 있는 거지. 그 다음에 더하기 금이 하면은 이분의 일 사인 제곱 세타 있는 건 거죠. 그 다음에 사인 제곱 세타 여기 미분하면 뭔 거야? 이분의 일 되는 건 거 아니야. 세타에 대해서 미분.
왜 사인 제곱 세타로
어, 이거는 왜 이렇게 됐었어? 참네. 여기는 이 사인 세타 코사인 세타 이렇게 되겠다. 그쵸? 여기는 이분의 일 세타 이렇게 되는 거겠네.
이분의 일 아니에요?
이거 진짜 돌아버리겠네. 이렇게 됐죠? 자, 그 다음에 아, 그러면 묶자. 얘가 지금 원래 이분의 일 사인 이 세타다. 그죠? 그럼 사분의 일 사인 이 세타 이렇게 쓸 수 있었을 거고, 요까지 괜찮아? 그럼 여기서 이제 미분해주면은
팔분의 일 코사인
왜, 왜, 왜 팔분의 일이 돼?
어, 오른발 이분의 일에 사인 코사인 이 세타.
오히려 이분의 일이 되고, 그치. 그치. 코사인 이 세타 이렇게 될 거고요. 그 다음 얘는 플러스 이 사인 세타 뭐가 되는 거야?
코사인 세타.
코사인 세타인데 이거는 그치.
이 사인 에, 사인 세타 사인 이 세타.
사인 이 세타 이렇게 쓸 수 있겠다. 그쵸? 마이너스 뭐가 돼?
이분의 일.
이분의 일 이렇게 되는 거겠네. 이게 영 되는 지점을 찾아줘야 되는데 이게 지금 다르기 때문에 묶어내기가 힘들거든요. 그래서 다 바꾸겠습니다. 얘는 이거 없애주는 게 좋아가지고 얘를 일 마이너스 이 사인 제곱 세타로 고칠게요. 괜찮죠? 그 다음 얘는 다시 이 사인 세타 코사인 세타로 고치겠습니다. 괜찮나요? 그럼 이분의 일 마이너스 이분의 일 날라가요. 날라가고 얘랑 얘 계산해주면 마이너스 사인 제곱 세타 되는 건 거지. 그 다음 여기는 덥제.
여기는 이 사인 세타 코사인 세타 이렇게 될 거라는 거지. 그럼 사인 세타로 묶이잖아. 묶고 나면 마이너스 사인 세타 플러스 이 코사인 세타는 영 되는 건가 아니야? 여기까지 괜찮아? 자, 그럼 사인 세타가 뭐거나?
영.
그치, 영이거나 지금 세타 반경이 영에서 이분의 파이 사이에 있어야 되거든요. 그럼 사인 세타 영이 되는 게 있어 없어?
아, 없어요.
없잖아. 영에서 이분의 파이 사이에 이게 없죠? 자, 그럼 여기서 사인 세타는 이 코사인 세타 되는 걸 찾아줘야 되는 거잖아. 이거는 그치, 탄젠트인 거야. 탄젠트 세타가 코사인 나눴다고 생각하면 되니까 이가 되는 경우인 거죠. 탄젠트는 가능하죠. 탄젠트 오만 값이 나오니, 다 나오니까 이분의 파이까지 하면은. 그럼 여기서 이제 이가 나오게 하는 이 값을 뭐 대충 알파였다고 치면은 에이비 길이 구하라고 했죠. 자, 그럼 탄젠트 세타가 이가 나올 땐 거니까 할 수 있겠지. 자, 구십팔 번 일사구팔 볼게요. 일사구팔. 이거겠지? 이거는 좀 직관만 쓰면은 빨리 풀 수 있어요. 자, x가 영보다 작을 때 f prime g prime이 영보다 크고 x가 영보다 작을 때는 f prime 마이너스 g prime 영보다 작고 에프 영 마이너스 지 영은 마이너스 이고 딱 가나다 봤을 때 또 심지어 방정식 이거라고 했죠. 에프엑스 마이너스 지엑스를 그냥 하나의 함수로 보는 게 제일 좋습니다. 여기까지 괜찮아요? 왜냐면 이렇게 되면은 위에 지금 조건식도 h prime x식이거든요. f prime 마이너스 g prime 이렇게 될 거 아니야. 그럼 이 말은 무슨 얘기인 거냐면 h 함수가 이렇게 있는데 그 다음에 이거는 에이치 영의 값을 얘기하는 겁니다. 자, 에이치 영이 마이너스 이래. 여기 마이너스 이 있는 건 거예요. 요 점을 지날 거고 영보다 작을 때는 감소한다는 거고 영보다 클 때는 증가한다 이런 얘기가 되는 겁니다. 그래 놓고 에프엑스는 지엑스, 즉 무슨 얘기냐면 에이치엑스는 영의 실근의 개수의 최대가 몇 개고 최소가 몇 개냐는 얘기 아니야. 첫 번째, 증가, 감소하고 증가하면 이렇게 그려지겠죠. 무조건적인 감소와 무조건적인 감, 증가이기 때문에 최대 개수는 두 개입니다. 최소는 그럼 대체 뭔 얘기냐?
아.
한 개도 안 가질 수 있는 건 거예요. 빵개. 두 개 다 하면은 두 개. 자, 고쳐보고 수비야 저 꺼줄래?